사호선과 일호선 S차의 철도 모형 스토리 스토리 오프닝을 공개하겠습니다. 어, 먼저 확인 방법이 이건데, 먼저 X, 먼저 게임 라이브 나의 동공장 만들기 일 편을 검색한 뒤 그 시청하시면서 제, 우리 채널로 와주시길 바랍니다. Extreme Vertical Coaster로 들어와 주시고요. 아, 그 다음에 또 뭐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란! 오프닝 공개가 오늘 합니다. 와, S차, 야 동생아 뭐하냐? 오늘 일정 하고 있었어. 아, 그래? 여러분, 우리 채널 많이 시청해주세요.